전두환 대통령은 영부인 이순자 여사와 함께 태릉 선수촌에서 김성집 선수단장을 비롯한 로스앤젤레스 올림픽 선수단 228명에게 오찬을 베풀고 격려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전두환 대통령은 여러분이 명실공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만큼 긍지와 사명감을 갖고 기량과 능력을 발휘하는 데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아베 신타로 일본 외상에게 수교 훈장 광화장을 수여하고 한일 간의 불행했던 지난 날을 딛고 넘어서서 어떻게 미래를 향해 협력해 나가느냐 하는데 두 나라 정부와 국민은 지혜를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동아시아를 순방 중 우리나라에 온 잭 에드워즈 의원 등 미국 하원 의원단 7명을 접견하고 한미 양국은 이제 수교 100주년을 지나 각 분야에 걸친 우호 협력 관계가 어느 때보다도 돈독해지고 있다면서 두 나라의 협력 관계를 더욱 증진하기 위해 여러분들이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